자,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이 단데. 오케이? 자, 이걸 한번 보자. 이거의 개념 문제가 하나 있어. 어떤 문제가 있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3이다. 이렇게 보자. 됐냐? 이때 문제가 뭐냐면 limit x가 무한대가 될 때 fx 플러스 2 마이너스 fx는 얼마일까? 얼마일 것 같아? 6이지. 왜 그래? 그러니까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미분계수가 3으로 일정해진다는 거잖아. 계속해서. 그럼 기울기가 일정해진다는 거잖아. 기울기가 일정한 우린 그래프를 뭐라 불러? 직선이라지. 그지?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뜻이야? fx 그래프가 흐물흐물 하다가 어느 순간 무한대가 되는 시점부터는 그래프가 거의 뭐랑 비슷해진다? 직선과 거의 비슷해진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직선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쭉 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3이다 이 말인 거야. 근데 무한대가 되는 시점에서 한 점은 x고 한 점은 얼마다? x 플러스 2다 이거지. 그럼 기본으로 나누고 싶어지잖아. 뭐를? 2를 나누고 곱하기 2를 하고 싶어지잖아. 그럼 기울기 몇 배가 돼? 그럼 얼마겠어? 6. 아니면 이렇게 봐도 되지? 이렇게. 기울기가 3이란 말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소리 아니야? 지금 x 증가량이 얼마야? 2잖아. 근데 y 증가량의 비율이 3배가 된다며? 그럼 이건 얼마가 돼야 돼? 6이 된다고 봐야 되는 거지. 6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야. 되지? 무슨 말 뜻이냐면 우리가 이런 걸 볼 때 얘를 기울기와 연관시켜야 한다는 거지. 됐죠? 한 가지 더. 또 개념 문제를 한번 내보자. 자, f'x가 항상 2보다 작거나 같대. 어떤 함수가 있는데 얘가 항상 성립한대. 이때 f0이 1일 때 f1의 최대값이 얼마일까? 얼마일까? 3이겠지. 왜? 순간적인 기울기가 2를 넘을 수가 없다잖아. 근데 최대로 많이 올라가자는 뜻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계속해서 어떻게 된다는 거야? 올라가야 한다는 거지. 직선 형태로, 그지? 자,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문제가 얘인 거지. 자, 봅시다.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미분 가능 함수 fx에 대해서 미분 가능 함수래.
F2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네. 그렇대. 근데 x가 0부터 2 사이에서 fx는 ax lnx다 이거지. 이 사람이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 줘서? 0부터 어디까지만 줘? 0부터 2까지만 준다 이거지. 그지? 그럼 이때 이 그래프를 생각해 보니까 f'x는 a lnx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러면 0일 때 0 넣으면 어차피 얘가 0이 되나? 그렇지. 여기서 시작하겠지 대충. 시작해서 0 넣으면 a를 기울기를 가지고 그래프 올라가는 거야. 그러다가 2를 넣으면 얼마가 되지? 2가 되지. 그러니까 2가 되는 시점에 기울기가 2가 되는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어떻게 그려진지 모르겠는데 이때 이 직선이, 이 그래프가 2가 되는 시점에서는 그래프가 거의 기울기가 얼마가 된다? 2가 된다 이 말이잖아. 그지? 2가 된다 뜻이잖아. 이 시점에서 말이다. 미분 가능하다 했고 말이지. 그럼 이 이후에서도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 계속해서. 여기 2a가 돼야 되잖아. 이 점에서 우미분계수도 2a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이상의 임의의 서로 다른 두 실수에 대해서 이 식이 항상 성립한다 이거지. 뭔 말이야? 이 이상의 두 점을 어떻게 잡던 간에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항상 뭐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거지. 절대로 어떻게 두 점을 연결해서 기울기 4를 넘어갈 수가 없다는 거잖아. 맞잖아. 그러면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게 되겠어? 함수가 증가할 수 있는 최고 속도가 얼마까지다? 4까지다 이 말인 거지. 4 이상은 증가할 수가 없다 이거야. 한 번에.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뭐라 했나? 뭘 구하랬지 여기서? 2의 함수값을 구하랬잖아. 2가 아니라 얼마? 2잖아. 여기서 그래프가 최고로 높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이 말 아니야. 그지? 맞지? 그럼 어떻게 올라가야 돼? 최고 속도로 계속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기울기 얼마로 계속 올라가면 돼? 4로 계속 올라가면 되지. 죽으나 사나 4로 올라가면 되잖아. 죽으나 사나 4로 쫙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쫙 쫙 이렇게 된다. 그지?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라? 4다 이거지. 됐죠? 기울기 4로 계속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맞지? 그러면 결국 요 간격이 얼마니까? 2니까. 요건 얼마 올라가야 돼? 4, 2를 올라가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 점에서 뭐만 찾으면 돼, 이제? 함수값이 얼마인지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미분 가능 함수라며?
맞지? 이 점에서 미분계수가 얼마가 돼야 돼? 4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계속 4로 가지. 맞지? 그럼 이 2a가 얼마가 돼야 돼? 4가 돼야 되잖아. 2a가 4가 돼야 되니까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그럼 결국 얘를 2를 갖다 쳐놓으면 2를 갖다 쳐놓으면 얼마인데? a인데 이 a가 얼마니까? 2니까 이점 좌표가 얼마 되는 거야? 2,2가 되는 거지. 2,2에서 얼마 더 올라가자는 거야? 4, 2를 더 올라가면 얼마가 답이? 6, 2가 답이 되는 거지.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 값의 범위, 기울기 값의 범위를 준다는 말을 어떤 함수의 증가 속도 이런 개념으로 보고 함수의 증가의 순간 속도 이런 식으로 개념을 보면 문제가 좀 이해하기가 편해진다고. 그래서 최고 한도로 최대로 빨리 올라가자는 뜻이니까 죽으나 사나 미친 듯이 올라가야 되는 거지. 그지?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미친 듯이 올라가자 뭐 이런 뜻 아니야. 그지? 그렇게 올라가게 되면 가능하다 이 뜻인 거지. 계속 4로 올라가자 이거지. 이해되죠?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상당히 괜찮은 문제예요. 이것도 괜찮은 문제고.